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이 시간 윤영술 장로님 나오셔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저희들 세상 가운데에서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역병이 창궐하는 가운데서도 저희를 건강하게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주님의 자리로 인도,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이 시간 정성을 다하여 우리 주께 예배드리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고 예배 가운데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능력의 주님, 우리 신성전원교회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긍휼을 기다리는 교회, 말씀과 기도와 찬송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시옵고 항상 사랑이 가득 차 넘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가 이 지역사회에서 주의 복음을 전파하며 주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교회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신성전원교회 모든 형, 성도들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범사가 형통하며 강건하게 하시어서 우리 앞에 놓여진 모든 어려움, 힘든 상황을 극복하여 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들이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다 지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원로하신 연로하신 권사님, <clears throat> 권사님들 건강으로 고생하시는 가운데 있사오니 우리 주님 육신, 육신의 건강에 축복을 주셔서 저들을 건강케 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이 주, 우리 주님을 주님에 대한 믿음을 더욱더 강하게 하고 우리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가 성황, 성행하는 가운데 우리 주님 우리 성도들의 사업장 지켜주시옵시고 그 사업장에 어려움이, 어려움이 당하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시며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의 복을 받는 저희 성도들 사업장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교회를 지키시고 저희들 인도하시느라 헌신하시고 고생하시는 담임 목사님 건강으로 축복하여 주시고 항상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 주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저희들에게 능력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의 사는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주의 말씀을 지키며 실천하며 사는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하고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저희 성도들 우리 주님 같은 자리 그 자리에도 임하여 주셔서 주의 그 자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이 코로나 해결되면 이 교회에 나와서 우리 주님께 귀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좋은 계절, 좋은 날씨 주셨사오니 저희, 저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 이 어려운 코로나 십구도 해결하여 주셔서 저희들을 긍휼히 여긴, 여긴, 여겨주시고 모든 걸 해결해 주시는 우리 주님 큰 축복으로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예배 가운데 우리들 우리 주님만을 사모하며 찬양하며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옵고 이 예배 시종을 우리 주께 맡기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